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주의 은혜
변함없는
한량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진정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진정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님의 성령이 있습니다.
변함없는
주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신뢰와 믿음으로 예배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진정 마리아가
은혜로다.
몸과 마음과 영으로 주님께 예배한 것처럼 그런 예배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다 같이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이 시간 주님의 은혜로 이 시간 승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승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이 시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더욱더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이 시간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이 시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의 힘으로 나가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나아가겠습니다. 성령님 이 시간 오시옵소서. 성령님 오셔서 풍족히 채워주시옵시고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할렐루야. 변함없고 신실하신 주님을 이 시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할렐루야. 오직 주님만 이 시간 찬양합니다. 주님만 찬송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정말 몸짱이 되고 싶습니까? <laughs> 얼짱이 되고 싶어요? 예, 마음이 짱한 사람은 또 맘짱이라고 합니다. 얼짱, 몸짱, 맘짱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누구를 만나야죠? 오, 정말, 정말 최고야, 최고, 최고. 예, 하나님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 만나려면 어떻게 찬양해야죠? 즐겁게. 그렇죠. 이 시간 믿음으로 일어서서 앞에 공간이 넓게 있습니다. 앞으로 먼저 믿음으로 일어서서 나와서 이렇게 찬양하며 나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믿음으로 일어서서 다 한번 일어서 보겠습니다. 다 일어서서 앞으로 나온 신풍교회 앞으로 좀 다 오케이. 자세가 중요한 거야. 은혜 받으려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 줄 사람한테 준다고 했습니다. 좋습니다. 이 시간 외치며 같이 외치며 나가길 원합니다. 제가 끝까지 하면은 여러분들은 가는 거야를 가는 거야만 세 번 외칩니다. 가는 거야만 몇 번? 그렇죠. 세 번 외치면 되겠습니다. 알았죠? 하겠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나라, 주의 나라, 오케이.
우리 함께 소리 높여서 주 행하신 일들 찬양해. 어두운 세상 빛이 되셨고 너와 나의 삶의 평화를 주셨네. 이렇게 노래해, 이렇게 찬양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님만 외치세.
이렇게
이렇게 노래해, 이렇게 찬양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님만 외치세. 우리 함께 소리 높여서
주 행하신
주 행하신 일들 찬양해. 온 세상을 회복하신 주 예수 이름으로 하나 된 자녀들 이렇게 노래해, 이렇게 찬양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님만 외치세.
이렇게
이렇게 노래해, 이렇게 찬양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님만 외치세.
정말 주님을 찬양하시길 원하십니까? 정말 주님을 찬송하시길 원하십니까? 이 시간 기쁨의 함성을 외치며 주님께 나아갑시다. 할렐루야!
이렇게 노래해, 이렇게 찬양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님만 외치세. 이렇게 노래해, 이렇게 찬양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님만 외치세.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찬양해요.
나의 치료자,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나의 치료자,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찬양해요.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나의 치료자,
할렐루야. 이 시간 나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송합니다. 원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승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입니다. 이 시간 같이 기뻐 뛰며 주를 찬양하며 전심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1, 2, 3, 4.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오, 이날 주가 지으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주를 존귀하신 존귀하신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세. 주를 기뻐하라. 아멘. 주를 기뻐하라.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를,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주가 회복시키시네. 그 사랑으로 억눌렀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하시네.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 전능의 왕, 함께 다시 한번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를 부르리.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주가 회복시키시네. 그 사랑으로 억눌렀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하시네. 전심으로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할렐루야. 모든 원수를 물리치신 주님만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주님만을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 이 시간 우리가 두 손 높이 들면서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 우리가 이 시간 목소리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님만 믿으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예배를 주님의 뜻대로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영으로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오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이 시간 나아갑니다. 주님의 뜻대로 이 시간 나아갑니다. 신령한 진정으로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영광이 이 시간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이 시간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심으로 이 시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이 시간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내 영이 주님께 이 시간 나아갑니다. 내 영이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의 은혜로 이 시간 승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사단 다 물러갈지어다. 악한 마귀 사단 다 물러갈지어다. 오직 성령이 이 시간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여지다. 주님의 은혜가 이 시간 회복할지어다. 주님의 능력이 이 시간 회복할지어다. 주님의 은혜가 이 시간 회복할지어다. 성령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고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하여 주시옵소서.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너무 멀리 왔나요? 주님께 돌아가기에 사랑의 주님 그 품을 떠나 내 영혼 잃어버린 지금 너무 늦은 건가요? 내 영혼 회복하기에 수많은 제약 속에 갇혀서 주님을 잃어버린 지금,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너무 멀리 왔나요? 주님께 돌아가기에 사랑의 주님 그 품을 떠나 내 영혼 잃어버린 지금 너무 늦은 건가요? 내 영혼 회복하기에 수많은 죄악 속에 갇혀서 주님을 잃어버린 지금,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다시 주님의 얼굴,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이 시간 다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며 나아갈 때 나의 뜻대로 기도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뜻대로 기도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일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나라 그의 나라 그의 일을 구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눈물을 씻기심에 정말 애통하는 것이나 아픔이나 곡하는 것이나 모든 상황이나 아버지 하나님, 처음 것이 다 지났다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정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현재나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끊을 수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진정 내게 능력 주신다, 주님께 능력 주신다고 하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배 말씀으로 더욱더 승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태초에 말씀이 계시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고 하였사오니 하나님 말씀 듣고 온전히 내 영이 더욱더 회복하여 참 안에서 주의 영을 자유를 누리며 나아가는 복된 주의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